설거지할 때마다 철저하게 씻지 못한 느낌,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예요. 주방에서 사용한 도구들이 찜찜하게 남아있어서 매번 기분이 불안하죠. 특히 과일이나 채소를 씻을 때는 더욱 신경 쓰이는데 흐르는 물로만 닦다 보면 물때가 남기도 하고 세척이 불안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아본 경험이 많습니다. 하지만 바겐슈타이거 스텐 사각 설거지통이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줍니다. 이 제품은 10리터 용량으로 다양한 그릇과 식재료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요. 이제는 흐르는 물로만 씻을 필요 없이 통 안에서 충분히 세척할 수 있기 때문에 재료를 더욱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스테인리스 소재로 만들어져서 부식 걱정도 없고 세척도 간편해요. 이렇게 편리해진 덕분에 설거지 시간이 단축되어 요리 후에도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되었죠. 심지어 통 안에서 과일과 채소를 담고 물을 가득 채운 후 몇 분만 기다리면 다 씻어지니 실용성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만족도도 높은 편이에요. 별점이 4.5점으로 699개의 리뷰가 달려있는 만큼 많은 사용자가 만족하고 있음을 반증하죠. 친구도 이 제품을 사용해본 뒤 이전까지 이런 제품이 필요하다고 느끼지 못했는데 사용해보니 없었으면 불편할 것 같았어 라고 말했어요. 확실히 많은 후기를 통해 신뢰감이 높아졌습니다. 매일매일 찜찜하게 설거지하던 날들과는 작별하고 바겐슈타이거 스텐 사각 설거지통과 함께 편리한 주방 생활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위생적인 세척이 가능한 이 제품으로 주방에서의 불편함을 해결해봅시다.